채소·과일 500g 먹었더니 생긴 변화 7가지. 이렇게만 드세요. 500g의 기적. 50대 60대 건강, 이거 하나면 달라져요. 혈압 혈당 잡는 채소 500g의 힘. 1. 혈압이 내려갑니다. 칼륨 나트륨 배출. 혈압 안정. 채소·과일 속 칼륨이 혈관 부담을 줄여 고혈압 위험이 낮아집니다. 2. 배변이 규칙적. 식이섬유 충전 변비 개선. 장 속 환경이 바로 좋아집니다. 3. 혈당이 안정됩니다. 섬유질이 스파이크 잡아주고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주는 효과까지. 4. 몸속 염증이 줄어요. 항산화에 좋고 염증은 낮추고 관절염, 만성염증에 도움이 됩니다. 5. 체중 관리 쉬워짐. 포만감은 높이고 과식은 막고 자연스럽게 살이 덜 찝니다. 6. 피부가 맑아짐. 비타민C 콜라겐 생성. 피부톤 탄력 개선 효과. 7. 암 예방에 도움. 항산화 식물 영양소가 보호. WHO에서도 권장하는 양입니다. 채소 과일 하루 500g. 식탁에 채소 3가지, 과일 1개만 더하면 끝입니다. 500g 습관. 몸이 젊어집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